아, 이쪽도 있는데.
다호. 오, 뭐야? 배 탔어, 그치? 춤 한번 춰봐.
좋아. 랄라랄랄라.
가자.
좋아.
출발. 일찍 뒤로 돌아서 달려. 엄마 찍고 있어. 이쪽으로 가.
쭉 달려.
이쪽으로 쭉 가.
끝까지 달려.
어, 최선 다해서 쭉 가세요. 어, 개구리네?
개구리 연못이야, 개구리 연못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개.
더 찾을 거야? 출동! 더 찾아볼까?
출동.
그래서 먹고 싶었는데 왜 하나도 안 도와줬어?
나 좀 이따 나와서 사줄게. 뽀로로 음료수는 그거는 같이. 다호야, 그거 뭐 있었어? 거기 뭐 있었어? 어? 뭐 있었어?
아고 안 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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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아, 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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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고.
뭐야? 그 맥주로 바꿨어? 어.
뭐 하는 거야? 야, 다오 모자는 어딨어?
오케이.
나 막 나와, 다오야. 그 위험해, 나 장난치.
이거 두 개만 있는지 깨야 돼.
누가 두 개만 하는지? 두 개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는 두 개 빼야 돼.
아, 두 개 빼는 거야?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? 다오가 규칙을 아빠한테 말해.
이거는 진짜 어려운 건데 할 수 있겠어, 아빠?
응. 자, 해보자.
자신 있어, 나도.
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다오가 알려줘야지, 아빠가.
그러면은 이렇게 섞어서, 이렇게 섞어서, 이렇게 빼서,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섞어서, 이렇게 뭐야, 이렇게 팍 하는지, 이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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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건지 찾아보는 거야.
어, 섞어서. 응. 아, 누가, 그거 이 중에 뭘로 했는지를 맞춰보는 거, 아빠가? 아빠 안 보고? 자, 해봐봐.
아.
귀뽀뽀. <laughs> 코뽀뽀. 코뽀뽀. <laughs> 너 머리 눌렸잖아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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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, 살짝. <laughs> 코뽀뽀야.
아마
귀뽀뽀, 귀뽀뽀.
아, 이게 바꾸면서 뒤에서 뽀뽀야, 뒤에서 뽀뽀.
<laughs>
아빠는 이거 안 눈, 코에 눈 뽀뽀. 아니야, 눈 뽀뽀.
아빠는 안경 껴서 안 되잖아.
와.
<laughs>
어머, 어머.
됐어. 앉아. 아빠가 여기서 모기 보이면 잡아줄 테니까.
응.
똑바로 앉아, 여기 위에.
아, 이거 먹게.
다오가 먹어. 다오가 먹을 수 있잖아.
응.
응.
<laughs> 맛있어? 무슨 맛이야?
어머.
어?
엄마.
초코 맛이야? 출발!
Боже, смотри, какой парк большой. Мы там не были.
나 안녕! 아니야, 지나가. 지나가.
얘 차 온다.
응.
안녕.
다 코 파지 말고 지나가.
<laughs> 자, 따라오세요.
<laughs> 어. 나빠. 아니, 하지 마. 뒤로. 네, 다오가
다오가 한번 잡아봐. 살짝. 다오, 날개 그렇게 해. 날개 부러져. 다오.
살살.
다오야, 살살 잡아야 돼. 날개 부러진다고. 이렇게, 이렇게 살살 잡아.
<laughs>
살살. 아빠, 그렇지. 그래서 싹 놔줘.
사진 찍자. 잠깐만, 사진 찍어줄게.
아빠, 엄마 사진 찍고.
이사야 선생님한테 보여줄게. 가만 있어봐. 오케이? 엄마 사진 찍었어? 됐어.
자, 이제 여기다 놔줘. 응.
어디도 어떻게
여기다 그냥 놔줘. 그냥 여기다. 놔줘. 잘 가. 손 놔줘. 잘 가. 그래. 안녕해.
다쳤나봐.
가자, 다오야. 다오야.
잘 살겠지. 쉬었다 갈 건가 봐. 쉬었다 갈 거래.
쉬었다 안 돼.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
됐어? 네, 다람쥐랑 청소부한테 한마디 해줘.
응.
응? 잘 먹고 가. 이렇게 얘기해줘.
맛있게 먹어, 그래.
먹고 어디다?
거기다 하나씩 올려. 이쁘게 그렇게 올려봐.
그
괜찮아, 괜찮아. 그 근처에 있는 거 다 먹어.
여기 올려놓으면 다 떨어지겠는데?
응.
어디지?
응.
당신
바닥에다가 다 쏟아서 하나씩 올려봐.
응, 바닥에 다 쏟아봐.
곳에
응.
뒤집어 봐, 이거. 청색거리.
다오야, 다람쥐가 좋아할까, 안 좋아할까?
좋았어요.
응. 응. 응.
제가 가져가서.
갑니다.
다시.
잘 누나 갑니다.
화이팅! 하이파이브!